안녕하세요. 크립토노마드입니다. 시장 상황이 전반적으로 훈훈한 모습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대체로 시장의 흐름을 자극하는 직접적인 재료들이 동시에 더해지면서 시장을 조금은 더 흥분하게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먼저 뉴욕 증시는 삼 년 최고 분기 상승률을 확인했습니다. 최근 은행 시스템 위기니 뭐니 참 말들도 많았고 그 우려도 상당히 많았었지만 삼월 마지막 장날 사흘 연속 상승세를 확인하면서 장을 마쳤습니다. 분기 실적을 보니까 아주 그냥 훈훈한 상황이 결과적으로는 확인이 됐습니다. 시장을 이렇게 움직이게 만드는 데는 일단 두 가지 정도 직접적인 호재성 재료들이 더해졌습니다. 먼저 연준이 씨피아이보다 더 무게감 있게 받아들이는 피씨이가 인플레이션 둔화 상황을 확인해 준 것이 긍정적인 재료 역할을 했습니다. 피씨이와 근원 피씨이 모두 양호한 둔화세를 보여주면서 은행 위기 우려가 사그러지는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더 의미 있는 반등 재료로 활용이 됐습니다. 여기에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세부 지침이 발표가 된 것도 한몫을 했는데 전기차 세제 혜택 등의 내용이 공개되면서 테슬라를 비롯한 전기차 종목들이 주가 상승을 이끌 수 있는 동력을 제공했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피씨이 발표 직후에 단방에 이만 팔천 달러 중반까지 다시금 자리를 잡아냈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삼만 달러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을지가 단기적인 관전 포인트인데 증시 전반을 둘러싼 자본시장의 환경을 고려해보면 비트코인의 반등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지 않을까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리플 소송 결과는 아쉽게도 삼월 판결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아직은 실망 매물이 매도 물량으로 던져지지는 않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관심사는 과연 앞으로 어떤 상황들을 예상해 볼 수 있는가 하는 지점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네 가지 가능 시나리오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멤버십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메인 영상에서 다뤘던 영상 내용들 가운데 중요한 부분들을 좀 더 집중해서 살펴보는 시간이고 동시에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정보 공유를 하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 멀리 시장을 바라보고 함께 의지해 나가면서 크립토 투자에 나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적지 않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삼월 마지막 날까지 훈훈한 모습을 보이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사흘 연속 반등세를 확인하면서 삼월을 마감한 건데 나스닥의 경우에는 일 분기 상승률 십칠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이천이십 년 이후 삼 년 최고치를 확인했습니다.
미국발 은행 시스템 위기에 대한 우려가 살짝 사그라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장의 관심사는 다시금 인플레이션과 금리로 쏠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인플레이션이 둔화되는 상황을 확인해주면서 시장의 긍정적인 반등 재료로서 역할을 해줬습니다. 연준이 가장 중요한 물가 기준으로 삼는 근원 피씨이의 경우 이월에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오면서 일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는 사 점 육 퍼센트를 확인했는데 이 역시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하면서 지난해 십이월과 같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은행 위기에 대한 우려가 상대적으로 낮아지고 여기에 인플레이션까지 둔화세를 보여주면서 시장에서는 당연히 금리 인하 기대감이 더욱더 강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씨엠이 페드워치 금리 선물 시장 상황을 보면 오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은 오십일 퍼센트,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베이비 스텝 인상 가능성은 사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비중인데 그래도 금리 동결 비율이 조금 더 높아졌다라는 점을 보면 시장의 분위기가 어떤지 느끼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인플레이션 둔화세가 확인되면서 비트코인 역시 살짝 반등하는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다시금 이만 팔천 달러 중반까지 내달려줬는데 과연 이번에는 이 구간 매물대를 잘 해소하고 이만 구천 달러까지 뚫고 이 삼만 달러 터치를 해낼 수 있을지가 단기적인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이 포인트 빠진 육십일을 기록하면서 탐욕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소폭 반등했는데 사십칠 퍼센트 후반에 자리한 상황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황소들이 이만 구천 달러 위로 끌어올렸지만 여전히 곰세력이 포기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다시 이만 구천 달러를 넘어서지 못할 경우 비트코인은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이 자리한 이만 육천칠백칠 달러까지 후퇴할 수 있다. 이 수준에서 반등을 하게 되면 정서가 여전히 긍정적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이만 구천백팔십오 달러를 돌파한 뒤에 삼만 달러를 거쳐서 삼만 이천오백 달러 저항 영역까지 랠리할 수 있다. 다만 이만 육천칠백칠 달러 아래로 떨어질 경우에는 이만 오천 달러를 거쳐서 이백 일 단순이동 평균이 자리한 이만 삼백사십이 달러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익명의 분석가 돈알트의 경우에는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아주 깔끔하게 정리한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저항 구간은 이만 팔천구백 달러, 지지라인은 이만 팔천 달러, 하락의 중요 지점은 이만 오천이백 달러, 돌파 목표는 삼만 칠천칠백 달러, 이렇게 한눈에 보기 쉽게 분석을 했습니다.
이걸 맥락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라면 이만 오천이백 달러 부근의 이백 주 이동평균은 무조건 지지를 받아줘야 하고 이만 팔천 달러에서 온전히 지지를 확인하고 이만 팔천구백 달러 저항 라인을 뚫을 경우에 삼만 칠천칠백 달러까지 내달릴 수 있다. 이렇게 스토리 라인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캡틴 파이빅은 비트코인이 월간 그리고 분기 기준으로 이만 팔천 달러 위에서 종가 마감했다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일 분기에 칠십이 퍼센트라는 눈부신 반등을 보여줬다. 이 분기는 삼만 팔천 달러로 프로그래밍 돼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유월 말쯤 됐을 때 이 정도 가격이 현실화되고 그렇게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 기대감이 자리한 하반기로 접어들게 될 수 있으면 정말 아주 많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익명의 분석가 크립토스 배트맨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은 삼월 구천 달러 수준의 매우 완고한 상승폭을 보여주면서 월간 마감을 확인을 했고 석 달 연속 녹색 캔들을 보여줬다. 이전 주요 강세장의 마지막 시기를 보면 이천십구 년 이월에 새로운 강세장이 시작됐었고 이천이십 년 시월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육천이백 달러에서 시작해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육만 삼천 달러까지 상승했었다. 아직은 강세장이 아닌 걸까? 뭐 이렇게 멘트를 날려줬습니다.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난 일주일 동안 이십 퍼센트 넘는 반등세를 보였던 엑스알피는 여전히 영 점 오삼 달러 부근에서 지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 점 오이 달러 아래로 떨어질 경우에는 영 점 사구 달러를 다시 retest 할 수 있고 여기서 실패할 경우에는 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이 자리한 영 점 사오 달러 부근까지 조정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지금 수준에서 반등해서 영 점 오육 달러를 뚫고 영 점 오구 달러 저항 영역까지 돌파할 경우 영 점 육오 달러로 급등한 뒤에 영 점 팔 달러까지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하지만 기대했던 삼월 판결은 현실화되지 않았습니다. 과연 사월에는 소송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건지, 이러다 정말 올해 하반기까지 줄창 기다려야 하는 건지 여러 가지 생각을 갖게 만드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실망 매물이 쏟아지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은 것, 뭐 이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과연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에게 있어서 어떤 시나리오를 예측할 수 있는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만간 사월 안에 약식재판 판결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이건 리플의 완승 아니면 에스이씨의 완승 아니면 부분 판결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부분 판결이라고 하는 것은 리플랩스와 브래드 갈링하우스 등을 분리해서 판결하는 상황이나 일 차 판매 당시 물량과 이 차 시장에서의 판매 물량을 다른 기준으로 바라보는 상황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아니면 아예 정식 재판으로 회부되는 상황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될 경우 배심원 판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리플 측에 좀 더 유리한 상황으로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다른 가능성은 사월 이후 언제가 될지 모를 시간까지 막연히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삼월 판결 가능성이 기대가 됐던 것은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다른 약식재판 사건 판결을 할 경우에 통상 브리핑 종료 석 달 뒤에 판결을 내렸기 때문인데, 사실 리플 소송은 일반적인 사건이라고 보기 어렵고 세기의 crypto 소송 이렇게도 불리고 있는 만큼 좀 더 숙고의 시간을 갖는다라고 하더라도 이상하지는 않는 상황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장기 사건 목록에 리플 사건이 등재되는 경우인데, 이건 존 디튼 변호사가 여러 가능성들 가운데 한 가지로 거론했었던 내용입니다. 이렇게 될 경우 최장 육 개월까지 판결 시점이 연장될 수도 있다는 건데, 다시 말해서 구월 판결 가능성의 근거로 이야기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전격 합의 가능성입니다. 사실 이번 소송전을 치르면서 에스이씨는 에스이씨대로 글로벌 바보 천치 취급을 당하고 있고, 결과에 따라서는 그렇게 바라고 원하고 있는 암호화폐 산업 규제권을 완전히 다 놓쳐버릴 수도 있습니다. 리플 역시 글로벌 사업은 잘 해나가고 있지만 미국 시장에서는 소송 리스크로 인해서 완전 짜증나는 상황을 거액의 돈과 시간을 쏟아부으면서 대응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 양측 모두 적절한 조건으로 타협하면서 전격 합의할 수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곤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이미 양측 모두 너무 멀리 왔고 지나치게 날을 세우고 있어서 합의 가능성은 이미 진작에 물 건너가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런 분위기는 최근 게리 겐슬러가 암호화폐 규제 법안 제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도발적인 발언을 의회에서 한 뒤의 상황만 놓고 보더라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멘트와 관련해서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는 겐슬러의 발언은 의회가 나서서 문제 삼아야 한다. 게리 겐슬러는 에스이씨가 어떤 암호화폐가 증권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결정할 수 있고 새로운 규제법 도입이 불필요하다라고 믿고 있다. 하지만 에스이씨 자체가 암호화폐의 증권 분류 여부를 결정짓는 기준 법률이 될 수는 없다. 이렇게 정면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명확한 규정이 없으면 모호함이 곧 권력으로 가장하기도 한다. 게리 겐슬러는 독재자처럼 행동하고 있다. 그는 에스이씨의 권력의 원천으로 모호함을 악용하고 있다. 이렇게 날선 비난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난리를 치고 있는 상황에서 양측이 전격 합의에 나선다. 이건 좀 기대하기 어려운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기대가 되는 부분도 있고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도 있고, 그래도 올해 일 분기가 아주 의미 있게 마무리된 상황을 확인하면서 이 분기를 맞이하고 있다는 점은 참 다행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 소식들 잘 참고하시면서 이 분기에도 원하시는 목표 잘 달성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